애동제자 갓 신내림 받은 분한테 점사를 보면 좋은 점이 얘기를 다 해주는 거?
음, 음, 음,
그게 저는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.
음.
예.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전주에 있는 자미신당입니다.
네, 그래서 신내림 받으신 지 이제 완전 애동제 선생님이시네요.
23일 됐습니다. 네.
그러면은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.
네.
점은 애동제자가 갓 신내림 받은 애동제자가 점은 잘 본다. 그런 말 많이 들어봤죠?
맞아요. 저도 많이 들었죠.
그쵸?
예. 저도 찾으러 다녔고.
그러면은 선생님, 아, 그래요? 아, 애동제 선생님들을
네네. 네.
어떻게 좀 점을 더 지금 잘 보는 것 같으신지. 그래서 애동제자에게 점을 보면은 좀 좋은 점도 있을 거고 또 단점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장점, 단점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직접 한번 애동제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애동제자 갓 신내림 받은 분한테 점사를 보면 좋은 점이 얘기를 다 해주는 거?
음, 음, 음,
이제 받아들이는 분들에 따라 틀리겠지만 그게 저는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.
음, 음,
예. 받아들였을 때 다 이해를 하고 받아들이면 좋은데 또 다른 부분으로는 그분한테 상처가 되거나, 예, 뭐 용기를 좀 사기를 떨어뜨린다거나 그럴 수 있다는 점?
음, 음.
그게 저는 그래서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봐요.
그럼 또 진짜 이 애동제자만의 장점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, 선생님? 그거 말고 가장 어떻게 보면 이제 맑은 영 이런 것도 또 있을까요? 그런 것도.
그런 거 없어요.
아, 그런 거 없어요? <laughs> 그런 거 없어요.
뭐라고 해야 돼?
그러면은 애동제자의 장점 말고 선생님이 생각할 때 선생님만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는지 그걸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건강상으로 가장 문제가 되시는 분이 저한테 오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예, 제가 사람을 보면 딱 그 부분이 어디가 안 좋으신지, 어디가 이제 앞으로 안 좋아지실지 그게 다 제가 제 몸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혹시나 건강 쪽으로 더 많이 건강하게 염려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꼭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오. 음. 음. 건강적으로.
네네.
그러면 선생님은 이제 애동제 선생님이지만 좀 건강 관련된 쪽이 좀 자신이 있다.
네네네.
아프신 분들이나.
네, 아프시는 분들.
그리고 그거 말고 뭐 예를 들면은 뭐 연애 관련된 이런 것도 어떻게 좀 괜찮으실까요?
잘해드릴 것 같은데요. 제가 연애 경험이 풍부하다 보니까.
아, 그래요? 선생님 경험에 비롯돼서 이제 말씀을 많이 해주실 수 있다.
<laughs> 네, 그런 것도 있고, 이제 그 분의 성향을 이제 보고 제가 말씀드리기도 하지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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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도 예전에 이제 애동제 선생님들한테 점을 보셨을 때 조금 그때 손님의 입장에서 좀 느껴지시는 게 좀 다르던가요?
네네.
선생님도 점을 많이 보셨다고 하시니까.
저는 근데 진짜 신내림 받으신 분들한테 가면 항상 과거형? 어떻게 뭐 살았고, 뭐 어떻게 됐고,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들어서 항상 그게 좀 그랬어요.
음. 음. 음.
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보다 예, 이렇게 힘들었지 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.
음. 음.
근데 결론은 거짓 뭐 이제 굿이라든지, 예, 뭐 애풀이 뭐 그런 거를 해야 된다고 하시니까 항상 저는 좀 그랬어요.
음. 음. 음.
근데 과거는 말 그대로 과거. 앞으로 어떻게 하시는가에 따라서 앞으로 선택한, 그리고 이제 피딩 같이 젊으신 분들은 선택에서 참 많이 좌우를 하잖아요.
그쵸, 그쵸, 그쵸. 음. 그쵸.
예.
음.
그 선택에 있어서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을, 예, 도와드리고 싶어요.
음. 음. 그러한 무당이 되고 싶다.
네네.
좋네요. 그리고 선생님이 또 마지막으로 또 점을 보시는 방법이 또 특이하다고 들었어요.
네.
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한번 부탁드릴게요.
저는 생년월일을 넣지 않고 영전 신점으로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방문이 어려우시는 분들은 전화 상담만 하셔도 제가 그렇게 영전 신점으로 점사를 봐드릴 수 있거든요. 많은 전화 부탁드립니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